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티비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히어로 임영웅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 씨의 추석 인사와 비주얼이 화제가 되었는데요. 지난 이일 뉴에라 프로젝트의 공식 에스엔에스에는 이천이십 트롯 어워즈 현장에서 드리는 임영웅의 추석 인사말, 남은 연휴도 풍성하고 따뜻하게 보내세요 라는 글과 함께 한 가지의 영상이 게재가 되었는데요. 공개된 영상을 통해 임영웅 씨는 남은 추석 연휴도 가족들과 함께 즐겁게 보내길 바란다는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특히 임영웅 씨는 자신의 유행어인 건행도 잊지 않으며 행복한 추석 연휴가 되길 기원했습니다. 이는 추석 인사 속 임영웅 씨가 빛나는 비주얼을 뽐내며 팬분들의 시선을 완벽하게 사로잡았습니다. 여러분들도 다들 즐거운 추석 보내셨나요? 자, 이어서 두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 씨가 구월 사 주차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여전히 굳건한 인기를 보이며 최상위권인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최근 아이돌 차트는 지난 시월 일일까지 집계된 아이돌 차트 구월 사 주차 평점 랭킹 결과를 공개를 했는데요. 공개된 결과 임영웅 씨가 십칠만 팔천오백구십삼 표를 획득하며 이 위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더불어 스타에 대한 팬덤의 규모와 충성도를 가늠할 수 있는 좋아요 수치에서도 임영웅 씨는 삼만 오천 개가량을 받으며 이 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브랜드 평판도 그렇고 아이돌 차트도 그렇고 임영웅 씨가 정말 한두 번도 아니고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최상위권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일반 가수로서도 매우 이례적인 일인데 트로트 가수로는 사상 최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세 번째 소식입니다. 가수 설운도님이 임영웅 씨가 부른 자신의 곡인 보랏빛 엽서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난 이일 오후 아홉 시에는 설운도님이 제이티비씨 히든싱어에 출연을 했는데요. 이날 히든싱어 시즌 육에서는 사 라운드 미션곡으로 보랏빛 엽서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이에 전현무 씨는 삼 라운드까지는 신나는 곡이었는데 사 라운드는 사뭇 다른 감성이다. 임영웅 씨가 다시 불러서 화제가 됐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김영옥님은 임영웅 씨가 다른 노래도 잘 불렀지만 보랏빛 엽서 첫 소절을 하는데 가슴을 후벼 파더라. 제가 미쳐서 울기도 웃기도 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임영웅 씨의 보랏빛 엽서는 정말 대박이었죠. 이에 설운도님은 다른 사람을 통해서 내 노래를 들었을 때 이게 내 노래가 맞나? 할 정도로 아름답게 들릴 때가 있다. 근데 그날 임영웅 씨가 감정을 자제하고 강약 조절을 했는데 그렇게 아름답게 들리더라. 앞으로 나도 저렇게 해야겠다고 심사를 했었다라며 오히려 본받는다는 평을 남겨 당시를 떠올렸습니다. 전설 설운도님도 되돌아보게 만드는 임영웅 씨의 놀라운 파워입니다. 자, 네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 씨가 팬들에게 감사의 말을 전해 화제인데요. 임영웅 씨는 지난 이일 자신의 팬카페를 통해 사랑하는 팬 여러분들께 라는 제목의 글을 올렸습니다. 그는 정말 행복한 하루였고 또 정신없는 하루였다. 정신을 차리고 보니 이미자 선생님께서 향후 백 년 트롯 역사를 후배들에게 맡긴다는 말씀이 들렸다라며 글을 시작했습니다. 임영웅 씨는 큰 시상식의 엠씨를 맡는다는 것이 과분한 일이 아닌가 했는데 이렇게 많은 상까지 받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다면서 막상 시상식에 가기 전 혹시 받을지 모를 수상소감 준비해야 하나 생각했는데 받을 생각을 미리 한다는 게 옳지 않은 것 같아서 진행만 잘하자는 생각으로 무대에 올랐다라고 털어놨습니다. 그는 상을 받을 때마다 머릿속이 하얘지더라 라며 하고 싶은 말이 많은데 막상 말은 안 나온다라고 돌이켜봤습니다. 이어 무엇보다도 늘 사랑을 아끼지 않고 응원을 해주시는 여러분들께 가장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임영웅 씨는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남은 연휴 가족분들과 화목한 시간 되시기를 바랄게요 라고 전했습니다. 임영웅 씨는 육관왕을 차지하며 정말 시상식을 휩쓸어 버렸죠. 또한 전 연령대의 인기를 입증시키기라도 하듯 십 대 스타상까지 받으며 정말 전 연령대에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임영웅 씨의 파워를 실감케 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임영웅 씨가 미스터트롯 콘서트에서 선보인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가 이백만 뷰를 돌파해 화제입니다. 지난 팔월 이십삼일 임영웅 씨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는 미스터트롯 콘서트 임영웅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라는 제목으로 영상이 업로드가 되었는데요. 해당 영상에는 미스터트롯 콘서트에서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를 부르고 있는 임영웅 씨의 모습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이는 임영웅 씨의 진정성 있는 목소리와 탄탄한 보컬 그리고 훈훈한 비주얼이 팬분들의 시선을 사로잡으며 삼 일 기준 조회수 이백만 뷰를 돌파하기도 했습니다. 사실 콘서트 무대가 아닌 경연에서 선보인 이 무대는 임영웅 씨의 공식 채널과 티비조선 채널 미스앤미스터트롯까지 합친다면 무려 오천만 뷰를 훌쩍 넘겨버리는 수치입니다. 화제가 되었던 히어로 임영웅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